과거 젊음과 문화의 중심지였던 신촌과 이대 거리, 동네상권발전소 사업을 통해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해 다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신촌다움을 키워드로 지속 가능한 상권의 활성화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과거 젊음과 유행의 중심지였던 신촌 이대 거리. 하지만 빈 점포가 늘고 유동인구가 줄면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곳 일대는 최근 동네상권발전소 사업에 선정되면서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동네상권발전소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지역 기반 상권 활성화 사업입니다. 서대문구는 신촌 이대 거리로 익숙한 창천동과 대현동 일대가 해당됩니다. 단순히 환경 정비나 홍보 행사에 머물지 않고 지역 기반 컨텐츠 기획사와 상인, 주민이 함께 거버넌스를 구축해 자율적으로 상권을 개선합니다.
신촌은 예전에 80년대, 90년대에 문화의 용광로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상권이 발달했고 교통이 발달한 것뿐만 아니라 이런 문화에 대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거를 다시 발굴을 해서 리패키징을 해서 마케팅을 해서 젊은 세대들한테 소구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이 가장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지역의 네트워킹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신촌 이대 지역은 서울 로컬 브랜드 상권 강화 사업과 맞물려 상권의 내실을 다지는 한편 자체 기금 조성 방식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기금 조성을 통해서 상권을 활성화하고 싶어하는 주체들이 마중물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 그 마중물들을 어떻게 사용할까라고 하는 고민의 지점에 상권 활성화라고 하는 목표가 맞닿게 됩니다. 우리가 이왕에 함께 협력해서 사업을 한다고 하면 지속적으로 이 상권을 함께 발전시킬 그런 이제 동력으로서의 지역 기금을 잘 만들어서 꼭 보조금에 의존하지 않더라도 지역에서 발생되는 기금을 기반으로 상권을 지속적으로 활성화해보자 라고 하는 취지에서 이 전략을 고민하게 됐습니다.
신촌다움이란 정체성을 중심으로 한류, 노포, 거리예술 등 지역이 가진 다양한 키워드를 K-street 테마로 묶어낼 계획입니다.
신촌 다음이라고 하는 것들이 좀 연속성을 좀 만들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K-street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K-culture들, 또 K-beauty, 또 K-댄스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신촌 안에서 이대까지 연결해서 함께 지역에서 또 상권 안에서 경험할 수 있게끔 만들고, 그런 것들이 상권을 또 활성화하는데 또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또 구상해 놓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의 자발성과 그리고 그들이 또 지역에 대한 소속감, 책임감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면서 이 안에서 우리가 그동안 좀 확인하기 어려웠던 서로 연대하고 서로 상생하면서 지역을 위해서 애쓰는 또 그 지역 활성화의 어떤 유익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서대문구는 동네 상권 발전소의 사업 유형 중 전략 수립형에 참여합니다. 동네 상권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전략을 수립하는 등 상권이 나아갈 방향을 설계하는 단계입니다. 네트워크형은 골목형 상점가 지정 같은 골목 상권을 조직화하고 정체성을 확립하는 등 상권 발전의 기초를 다지는 유형입니다. 신촌 이대 일대는 지역 대학과 연계한 청년 창업 기반을 만들고 지역사회와의 협업 구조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 홍대, 연남동, 망원동 등 인근 지역까지 범위를 넓혀 글로컬 상권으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목표입니다. 동네 상권 발전소로 또 새로운 도약을 시작한 신촌 이대 상권. 다시 한번 신촌다운 상권을 회복하고 옛 명성을 되찾을 열쇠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